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이 코로나 터지고 그때는 정말 이 자영업자들의 지옥이었죠. 사업이 망해서 온 게 아니고요. 대부분은 사업이 어려워지기 전에 있었고요. 성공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싶으시다면요, 관리는 정말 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을 밝히는 언니, 정신과 의사 유혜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제이티비씨에서 방영 중인 이 짠당포라는 프로그램을 봤는데요. 거기에 그 장사의 신이라는 유튜버님이 게스트로 나오셨더라고요. 어, 이분이 치킨집 프랜차이즈를 창업하셔서 이걸 이렇게 성공시켜가지고 이백억에 매각하신 이 자영업계의 대부 같은 분이에요. 지금은 이제 자신의 성공 노하우를 살려서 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자영업자분들의 가게에 찾아가서 이 점주님들의 고민도 들어주고 또 사업 노하우도 전수해 주시고 하는 이런 좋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니까 유튜브판 골목 식당인 거죠. 이분이 방송 중에 이 안 되는 업장의 특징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안 되는 집은 딱 들어갔을 때 분위기가 어두워요. 사장님이 벽을 지고 앉아 있어요. 딴 데 보고 계시는 거죠. 반대로 또 잘 되는 집은 텐션이 높-, 높은 거예요. 사장님도 친절하고 너무 밝으세요. 또 안 되는 가게는 심지어 손님이 사장님을 부를 때까지 아는 척도 잘 안 하고 가실 때 인사도 노룩 인사, 벽 보고 인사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요, 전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 이게 딱 우울증인데 나오는 행동 증상인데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실 저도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로 일하다 보니까 이 사업을 하다가 이렇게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우울증이 생겼다고 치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을 많이 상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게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이 코로나 터지고 뭐 영업시간 제한되고 그때는 정말 이 자영업자들의 지옥이었죠. 제가 정말 피눈물 나는 사연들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제 환자분들의 이야기들을 잘 듣고 분석을 해보면요, 사실은 이분들이 사업이 망해서 우울증이 온 게 아니고요. 대부분은 사업이 어려워지기 전에 우울증이 있었고요. 이 우울증으로 인한 행동의 변화들, 판단력 저하 때문에 이 잘못된 결정을 반복하다가 결국 사업이 망하고, 그때는 정말 우울증이 극심하게 악화돼서 정말 참을 수 없는 수준이 돼서야 병원을 오시는 거죠. 제가 항상 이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 기분이 우울한 게 우울증이 아닙니다. 우울증은요, 이 뇌 기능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우울증이 오게 되면요, 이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는데요. 이 전두엽이라는 부분이 자신과 이 상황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 능력, 또 어떠한 일을 진행할 때 이제 계획을 세우고 차례차례 추진하는 능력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울증으로 오신 환자분들을 뇌파 검사를 해보면요, 전두엽 부분에 뇌 기능이 떨어질 때 나오는 이 느린 뇌파인 델타파가 엄청나게 증가돼 있어요. 이 델타파가요, 사실은 잠을 잘 때 나오는 뇌파거든요. 우리가 보기에는 멀쩡하게 말하고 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전두엽이 기능하지 않는 상태라는 거죠. 사실은 우울증이 생기면요, 우리의 인지가 변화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리스크를 실제보다 크게 확대 해석해서 상황을 굉장히 비관적으로 생각하게 되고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조금 어렵지만 사업을 좀 추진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럴 때 돈을 써야 될 때 안 쓰고 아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이 꼬이겠죠. 두 번째, 관계 사고가 옵니다. 이거는 대인관계의 피해의식이 생기는 건데요. 그냥 손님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쳐다본 건데, 어? 나를 싫어하나? 내가 뭐 실수했나? 우리 가게가 후지다고 날 무시하나? 하면서 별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러니까 손님이 와도 부담스럽고 피하게 되겠죠. 또 직원들과의 관계도 안 좋아지면서 자꾸 직원이 바뀝니다. 그리고요, 또 신기하게요, 그럴수록 점점 더 이상한 직원들만 우리 가게에 지원을 하는 거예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더 커지겠죠. 세 번째로는요, 신체 증상이 있습니다. 에너지의 저하, 피로감이 오는데요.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다음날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고 몸이 늘어지고 그냥 침대에 누워있고만 싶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가게 오픈 시간도 미루게 되고 점점 가게 쉬는 날, 닫는 날이 늘어나는 거죠. 또 반대로요, 우울할 때 이 조증 방어라는 방어 기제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조증 방어라는 게요, 사실은 이 감정적으로는 굉장히 우울한데 그런 감정을 더 억압하고 더 밝게, 더 활기차게 뭔가를 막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뇌 기능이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 사실 상황을 봤을 때는 지금은 좀 경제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좀 가게 운영도 좀 방어적으로 안정적으로 해야 되고 자금을 좀 아껴야 될 상황인데 그런 상황을 판단을 못하고 무리하게 투자하고 사업을 확장하게 되면서 이 자금 운용에 어려움이 생기고 또 적자가 생겼는데 그걸 메꾸고 메꾸다가 대출까지 안 나오게 되면 사업이 부도가 나는 거죠. 여러분, 성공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싶으시다면요, 정신건강관리는 정말 필수입니다. 이 사업이라는 게요, 참 압박감, 스트레스가 정말 많고요. 이 직원의 입장과는 다르게 이 사장님은 사실 팔방미인이 돼야 됩니다. 뭐 직원 관리, 뭐 자금 운용, 업무 분장, 뭐 가게 시설 관리, 뭐 물품 및 재고 관리, 뭐 고객 관리, 서비스 질 관리부터 해서 정말 여러 가지 분야들을 다 신경을 써야 되고, 뭐 하나라도 소홀하게 해서는 이 사업이 어려워질 수가 있죠. 사실 아무리 뛰어나고 훌륭한 분이라고 해도 솔직히 말해서 정말 스트레스 안 받고 하기는 힘듭니다. 제 주변에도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와 고민 상담을 하다가 저희 병원에 와서 검사도 받고 좀 진료도 받으시고, 뭐 소량의 에스에스알아이, 그러니까 세로토닌을 좀 올려주는 우울증 약이죠. 이렇게 약물 치료도 하시고 또 상담하면서 멘탈 관리도 하시면서 사업을 정말 더 성공적으로 운영하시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는 정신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 나는 스트레스 같은 거 안 받아. 이렇게 자신하시는 분일수록요, 역설적으로 자기 객관화도 안 되고 멘탈도 약하고 또 자기 감정을 바라보지 못하고 계시는 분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요즘 불경기라서 정말 많이 힘든데요. 우리 사장님들 더욱 기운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나한테 좀 해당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된다면 꼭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 방문하셔서 검사도 받고 상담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중에 평소에 생활하시면서 고민거리나 상담하고 싶은 여러 가지 사연들 있으실 텐데요. 이 고민 상담이나 나눠주시고 싶은 사연 있으시면 sgonggamtv 지메일 닷컴 저희 밝히는 언니 채널 이메일로 이 사연 메일 많이 보내주세요. 많은 분들이 공감할 만한 그런 고민이나 사연이라면 저희 채널을 통해서 고민 상담하는 시간도 가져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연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마음의 불을 밝혀봐요.